제7화 그 다른 쪽 이가 누굴까? 일곱 번째 이야기에서는 마법의 숲 모든 동물들이 요요, 클로버와 야아를 만나 시냇물에 물 채우는 걸 돕기로 해요. 하지만 계획은 실패하는데요. 요요는 모든 게 다른 나라의 마법이 사라지는 이유가 바로 자신이라는 것을 알게 돼요. 클로버가 나무를 두드리고 나니까 동물들이 사방에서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다람쥐, 두더지, 생쥐들이 요요가 미처 알아차리지 못한 굴들에서 나왔어요. 솔직히 말하면 요요는 그들이 정말 진짜 다람쥐, 두더지와 생쥐인지 확신할 수는 없었어요. 비슷하게 생기긴 했지만 대부분 요요가 집에서 보던 동물들과는 좀 달랐어요. 귀가 좀 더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하고 꼬리가 더 길고 색깔은 더 밝은 색이었거든요. 요요가 그 동물들을 다 제대로 관찰하기도 전에 하늘에서 날갯짓 소리들이 들려 바라보니 엄청나게 큰 새떼가 친구들 있는 쪽으로 날아들었어요. 그 새들도 완전히 달라 보였어요. 새들은 다람쥐, 두더지와 생쥐 비슷하게 생긴 동물들 무리 한가운데에 착륙했어요. 요요가 누군지 알아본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